안녕하세요. 춘천에서 부동산 중개와 경매 매수 대행을 진행해 드리고 있는 부자아빠 부동산 이준호 소장입니다. 오늘은 경매 낙찰 시 헷갈려 하시는 취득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보통 헷갈려 하시는 부분이 있는데 바로 선순위 임차인이 있어서 인수하는 보증금에 대한 부분을 헷갈려 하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3억 아파트가 있을 때 2억 5천만 원에 낙찰이 된다면 2억 5천만 원에 대한 취득세를 내야겠죠. 이건 당연하죠. 그런데 3억 아파트에 2억 임차인이 있고 인수하는 임차인이라서 계속 유찰이 됐고 결국 5천만 원에 낙찰이 되었다면 그럼 낙찰금액 5천만 원에 대한 취득세를 낼 거라고 많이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취득세는 실질과세입니다. 판례로 정리해보면 본래 재화의 이전이라는 사실 자체를 포착하여 취득자가 실질적으로 완전한 내용의 소유권을 취득하는가의 여부에 관계없이 사실상의 취득행위가 이루어지는 물건을 과세 객체로 하는 것으로 부동산에 대한 임대차 보증금 중 배당금을 제외한 금액은 이 부동산을 취득하기 위하여 지급된 일체의 비용에 해당된다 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억 인수하는 금액도 실제 그 부동산을 취득하는 데 소요된 비용으로 보고 2억 인수금 플러스 5천만 원 낙찰금 합쳐서 2억 5천만 원에 대한 취득세를 징수합니다. 만약 낙찰자가 이런 것을 잘 모르고 나는 5천만 원에 낙찰하지 않았냐, 난 5천만 원에 대한 취득세를 내겠다 하면 불성실 납부로 취득세 중과를 받을 수 있으니 꼭 이 부분도 신경 쓰셔서 취득세 신고를 하셔야 하고 납부하셔야 합니다. 예를 들면 아파트가 3억이라고 하면 첫 번째 케이스로 채무자가 살고 있고 임차인이 없을 때 1억에 낙찰이 되더라도 1억에 대한 취득세가 발생합니다. 이건 임차인에 대한 보증금이 없기 때문이죠. 두 번째 케이스로 선순위 임차인이 있고 보증금을 인수하는 케이스입니다. 배당 신청을 안 해서 인수하는 케이스로 만약에 5천만 원에 낙찰이 된다 그러면 2억 인수 플러스 5천만 원 낙찰 금액 합쳐서 2억 5천만 원에 대한 취득세가 발생합니다. 세 번째의 경우 임차인 보증금 인수하는데 임차인이 배당 신청을 한 경우입니다. 그래서 2억 인수금 플러스 배당 신청으로 2억을 다 받는 케이스로 가정을 하면 2억 1천만 원에 낙찰이 됐다고 했을 때 2억 1천만 원에 대한 취득세만 내면 됩니다. 그럼 오늘은 인수되는 보증금이 있는 경매 물건인 경우 낙찰 시 헷갈리는 취득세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